루시라고 하고요. 지금 스타벅스에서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에 지원을 하게 된 동기, 왜 일을 하고 싶은지 그거를 못 찾는 손이 이렇게 허공을 맴도는 거예요. <laughs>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는 경험은 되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캐나다 인터뷰룸의 해치입니다. 오늘은 첫 손님으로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 스타벅스에서 일하고 있는 루시님을 초대하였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루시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디어 첫 인터뷰 대상자로 이렇게 오셨는데요.
네, 불러주셔서
<laughs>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루시라고 하고요. 지금 스타벅스에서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떻게 캐나다로 오게 되셨나요?
사실 워홀로 먼저 온 게 아니고 co-op 비자로 먼저 오게 된 거여서 영어를 좀 더 잘하고 싶었고 외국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경험을 좀 더 쌓고 싶어서 캐나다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스타벅스에서 일하고 계신 거죠?
네, 맞아요.
그러면 혹시 스타벅스에서 일한 기간은 얼마 정도 되실까요?
지금 반년 조금 넘었습니다.
반년 정도?
네.
혹시 포지션이 어떻게 될까요?
저의 포지션은 바리스타고요.
네.
보통 이제 스타벅스에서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타이틀이 바리스타로 먼저 시작을 하세요. 그래서 저도 지금 바리스타입니다.
다른 카페들도 많은데 스타벅스를 선택하게 된 동기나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보통 이제 스타벅스라고 사람들한테 말을 하면 다들 알고 있는 브랜드고, 저 북미에서도 스타벅스는 굉장히 큰 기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스타벅스에서 일하면 제가 좀 더 좋은 경험을 얻게 되지 않을까 해서 스타벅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떻게 지원해야 될지 이거 구하는 과정도 되게 궁금할 것 같은데요. 혹시 지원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스타벅스는?
이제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스타벅스 지원 사이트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거기 사이트에서 지원을 하셔야 되고, 보통 이력서를 가지고 오셔도 저희가 킵만 해놓지 그거를 이제 고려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온라인으로 지원할 때 제가 원하는 곳을 선택을 직접 하게 되는 건가요?
본인이 지원하시고 싶은 스토어에 지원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원을 하고 나서 얼마 정도 후에 인터뷰 연락이 왔을까요?
저는 정말 운이 좋게도 일주일 만에 연락이 와서 인터뷰를 보게 된 케이스고요. 근데 다른 분들 얘기를 들었을 때는 지원을 했는데 뭐 2, 3개월이 지나도 연락이 오지 않았고 한 달 뒤에 연락이 오거나 뭐 이런 사람들도 있어서
경우마다 많이 다르네요.
네.
그러면은 온라인으로 지원하고 나서 그렇게 연락이 왔을 때 전화로 인터뷰를 했나요? 아니면 스토어에 가셨었나요?
처음에는 전화를 저한테 먼저 주셨었는데 제가 그때 전화를 <laughs> 받질 못해서 그래서 문자로 먼저 주셨고요. 그래서 문자로 시간을 정하고 제가 이제 방문을 해서 인터뷰를 봤어요.
네. 그러면은 인터뷰는 그렇게 방문했을 때 한 번만 보고 끝인 거죠?
사실 제가 지원한 스토어에서 연락이 온 게 아니었고 지원한 스토어 근처에 있는 스토어 매니저가 저한테 연락을 줘서 인터뷰를 봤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도 내가 지원한 스토어가 아닌데 왜 여기서 연락을 줬지? 라고 했는데 가까운 스토어들은 다 이제 연결되어 있고 연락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곳에서 면접을 보고 제가 지원한 스토어에 가서 한 번 더 인터뷰를 짧게 하고 그 다음부터 일을 하게 됐어요.
지원하지 않은 곳에서 먼저 1차적으로 인터뷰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근무하시는 곳에서 다시 한번 인터뷰를 봤었네요.
아, 네.
조금 6개월 전이어서 기억이 가물가물할 것 같기는 한데 인터뷰 때 받은 질문들 기억나시는 게 있을까요?
처음에는 자기소개를 하고 스타벅스에 지원을 하게 된 동기, 왜 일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케이스를 하나 물어봤었는데 사실 제가 받은 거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제 친구 중에 한 분은 동료가 실수를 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건지, 손님이 컴플레인을 걸었을 때 어떻게 할 건지.
네. 케이스라고 하는 건 그러면 일하면서 발생하는 상황에 대해 이 사람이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나 봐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은 혹시 그 질문들의 대부분 답변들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런 것도 아실까요? 어떻게 보면은 그 대답에 따라서 이 잡을 구할 수 있고 못하고가 결정이 되는 그런 걸까요?
그냥, 네. 일할 때 그런 센스라고 해야 될까요? 케이스 질문을 받았을 때 일단 손님을 먼저 생각을 하고 최대한 잘 처리를 하려고 노력을 한 후에 그래도 손님이 만족하지 않으시면 이제 슈퍼바이저나 스토어 매니저께 그 질문을 구해서 그 다음에 해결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저는 이렇게 답을 했었어요. 제가 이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게 좋은 답변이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어쨌거나 잡을 구하셨네요. <laughs> 근데 혹시 교육 기간이나 뭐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 2주 정도 진행을 했었고요.
네네네.
사실적으로 이제 트레이닝하는 기간 동안은 크게 뭘 하질 않아요. 말로써 설명을 많이 듣고요. <laughs> 굉장히 지루하긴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시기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게 지나면 섀도우라고 해서 그날 일하고 있는 동료들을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진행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 말로써 설명을 하는 거를 매일 2주 동안 받았던 건가요?
매일은 아니고요. 일주일에 한 3일 정도 한 5시간, 6시간?
그래서 섀도우는 어떤 트레이닝일까요?
그 당일날 일하고 있는 코워커를 따라다니면서 캐셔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뭐 바는 어떻게 돌아가고 그다음에 CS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customer support예요. 그런 것들을 이제 코워커들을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하는 게 섀도우라고.
말 그대로 섀도우, 그림자처럼 직원들을 쫓아다니면서 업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악하는 업무를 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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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그럼 트레이닝 기간이 끝나면 뭐 계산을 받는다던가 음료를 만드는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하게 되는 건가요?
주문을 먼저 받는 거를 먼저 시작을 해요. 왜냐하면 스타벅스 음료가 굉장히 많기도 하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익숙치 않기 때문에 음료 만드는 쪽으로는 안 보내더라고요. 저는 이제 저녁에 음료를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바를 저를 좀 빨리 보내준 게 아닐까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일하고 있는 중간중간에도 새로운 파트너들이 많이 왔었는데 바로 보내지 않더라고요. 좀 시간이 한 2, 3개월?
2, 3개월 근무한 후에야 커피를 만들 수 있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애들 보내긴 하는데 손님들 많이 몰리는 시간에는 거의 보내지 않고 그냥 네, 네.
베테랑들이 탁탁탁.
보통 캐셔랑 CS만 시키고 네, 그런 것만 많이 시키고.
<laughs> 네. 그쵸. 뒤에서 서포트할 수 있는 걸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일을 시작하고 나서 첫 출근을 했을 때는 새로운 기분이 조금 달랐나요? 첫 출근의 그 기분.
사실 저는 처음에 그렇게 앉아서 교육을 받을지 몰랐어요.
아, 그래.
<laughs> 설레는 마음으로 갔는데 이제 일로 와 해서 의자에 딱 앉아서 갑자기 그냥 말만 한 세네 시간 하길래 나 오늘 <laughs> 일을 안 하는구나 <laughs> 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러면 실제로 고객을 처음 맞이했을 때 기분은 또 달랐을까요?
네, 엄청 떨렸고요. 자기가 원하시는 음료를 customize해서 주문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계세요. 또 찾아서 막 넣어야 되니까 그거를 못 찾아 손이 이렇게 허공을 맴도는 거예요. <laughs> 네, 보통 손님들이 굉장히 매너가 좋으셔서 이제 딱 보면은 아, 얘 일 처음 시작했구나 이걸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웃으면서 기다려 주시더라고요. <laughs>
오후 시간대 근무를 주로 한다고 하셨는데 혹시 일 출근해서 퇴근까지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출근 도장을 찍고 그다음에 그 시간대에 있는 슈퍼바이저한테 내 업무는 뭐야?
네. 네.
라고 물어봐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슈퍼바이저가 너는 캐셔를 해. 지금부터 캐셔를 해. 아니면 너는 지금부터 바에 있어. 이렇게 업무를 줘요.
네.
그러면은 계속 거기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슈퍼바이저의 지시에 따라서 그날그날 포지션이 달라지는 거네요.
네.
본인이 근무하는.
네.
그러면은 이제 한 6개월 정도 일을 했는데 힘들었던 일도 있고 즐거웠던 일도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네.
혹시 우선 힘들었던 일, 어떤 게 가장 힘들었을까요?
다른 나라도 그렇겠지만 여기도 이제 좀 힘든 고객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주문을 받을 때 주문을 이제 한 번 더 확인을 하잖아요.
네.
제가 못 알아들은 줄 알고 약간 짜증을 내면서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캐나다도 화가 많으신 분들이 많네요. <laughs> 그 외에 혹시 뭐 직장 동료나 상사가 힘들게 하는 거는 없었나요?
뭐 어디서나 이제 일을 안 하면 그 일을 제가 해야 되니까
네. 아, 일하지 않는 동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클로징 할 때는 저희 스토어에는 저 supervisor랑 바리스타 한 명, 두 명이서 하는데 제가 같이 <laughs> 일했던, 지금은 안 계세요? <laughs> 그분이 일을 너무 안 해서 커피 머신 청소하고 바닥 청소하고 저희 매장은 2층까지 있어서 2층도 혼자 청소하고 이러느라 너무 힘들었었어요. 진짜 정말로.
그러면 반면에 좋았던 일, 뭐 손님에게 감동을 받았다던가 인상 깊었던 일, 뭐가 있을까요?
항상 스타벅스에서 일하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이제 동료들도 굉장히 좋고 또 손님들도 굉장히 나이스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뭐 오늘 어땠어? 뭐 이렇게 물으면 not bad 이러면은 왜 무슨 일이야? 뭐 이렇게 대화를 막 먼저 걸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가 이제 영어가 이렇게 유창하지 않은데 이렇게 계속 이렇게 웃으면서 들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되게 인간미 있네요, 손님들이.
네.
아무래도 캐나다에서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경험했을 때 하는 이야기가 지금 뭐 날씨라던가 기분을 묻는 그런 일상적인 대화를 손님하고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직원분들이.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뭐 저 보면은 루시 이러면서 이러면 <laughs> 되게 좋아요.
일하는 순간순간마다 되게 행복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혹시 급여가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스타벅스가?
아, 스타벅스는 지금 그냥 캐나다 온타리오 minimum pay 그걸 따르고 있고요.
그러면은 각 주의 법을 따르게 되는 건가요?
네.
최저임금?
네.
그러면 온타리오주는 지금 현재 14불이기 때문에 14불을 받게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러면은 급여 외에 다른 혜택이 또 있을까요?
다른 혜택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스타벅스 파트너들은 음료 30% 할인이 되고요. 머그컵 뭐 이런 것들, 제품 같은 것들 다 30% 할인이 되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일하는 중에는 모든 음료 리미티드로 계속 마실 수 있고요.
무제한으로 일하는 동안 계속 먹어도 되는 거예요?
주문 받으면서 먹으면 안 되겠죠.
아, 네네네.
<laughs> 네.
<laughs> 쉬는 시간에?
그다음에 여기 토론토에 연결되어 있는 뭐 회사들이랑 뭐 discount가 있는데 그 중에서 뭐 굿라이프도 있고요.
아,
그다음에 애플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되는 할인 되는 제품이 있고 안 되는 제품이 있어서 그거는 이제 뭐 그런 자세한 부분들은 애플 스토어 가서 확인하시면 되고 뭐 다른 것들에 대한 거는 스타벅스 사이트에 가시면 나와 있습니다.
네. 혹시 지금 이 직업을 하고 있으시면서 아, 이런 친구에게는 이 직업을 추천하고 싶다. 스타벅스에서도 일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추천해 줄 만한 그런 사람의 성향이라던가 아니면 그 사람의 특징이 있을까요?
딱히 뭐라고 정의를 할 수는 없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랑 대화하는 걸 좋아하고 즐겁게 일하는 분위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성격이 좀 활발하다던가 손님이 뭘 이렇게 스몰 토크을 걸었을 때 그걸 재밌게 잘 받아쳐줄 수 있는?
그쵸. 아무래도 한국에서 오시면은 그런 일상적인 직원하고 일상 대화를 한다는 게 익숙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그 외에도 뭐 이력서라던가 인터뷰 준비할 때 꿀팁이 있을까요?
인터뷰 보실 때 내가 이런 사람이고 나는 정말 사람들 만나는 걸 좋아하고 커피 만드는 걸 좋아하고 나는 정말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고 싶다라는 걸 보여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애사심이 필요하네요. <laughs> 이제 진짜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는 경험은 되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영어를 정말 유창하게 잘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면은 이제 영어를 쓸 수 있고 커피도 만드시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스타벅스에서 일하면서 캐나다에 사는 삶의 만족도는 어떤가요?
너무 좋아요.
아, 그렇게 좋아요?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스타벅스에서 평생 일하면서 캐나다 살아라. 그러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그래도 만족도가 되게 있네요. 왜냐면 아르바이트라고 생각할 수 있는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내 직업으로 자부심을 갖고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캐나다 토론토 스타벅스 파트너로 일을 하고 있는 루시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분야에서 종사하시는 분과 즐거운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같이 안녕해주세요. <laughs>